잘 들어. 한국 축구의 조직력은 일류다. 남을 배려하는 국민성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지. 하지만 그 외에는 명백한 이류다. 너희한테 묻겠다. 축구라는 게 뭐지? 11명의 힘을 모아 싸우는 거? 인연을 소중히? 헌신적으로? 동료를 위해서? 그래서 이 나라의 축구는 언제까지고 보잘것없는 거다. 알려주마. 축구라는 건 말이야, 상대보다 점수를 많이 따내는 스포츠다. 점수를 낸 녀석이 가장 훌륭한 거야. 불쾌합니다. 철회하세요. 한국 대표하는 존경하는 선수가 잔뜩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은 저희 스타입니다. 당신은 틀렸어요. 한국 대표? 그 녀석들 월드컵에서 우승 못했잖아. 나는 세계 최고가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. 한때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호날두가 한 말이다. 한국의 습한 날씨에서 뛸 바에 컨디션 조절을 위해 벤치에 있겠다. 어때? 최악이지? 근데 이 녀석들이 세계 최고야. 그리고 모두가 희대의 에고이스트다. 한국 축구에 부족한 게 바로 그거야. 세계 최고의 에고이스트가 아니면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되지 못해. 나는 이 나라에 그런 인간을 탄생시키고 싶다. 이 공식 경기의 시체 위에 올라설 단 한 명의 영웅을.